안녕하세요. 삼성전자 마인드 가치에 따라 오늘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키포인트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알차고 보람찬 삼성전자 소식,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그 어떠한 정말 어려운 상황이 찾아오더라도 정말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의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허무맹랑한 종목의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은 아닌지, 그 여부에 따라 미래성 가치는 앞으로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그러한 초점을 가지고 장기 투자 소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이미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화면을 보시면 누가 있나요? 바로 이재용 회장의 지속적으로 강조를 하고 있는 그러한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 핵심 포인트, 실로 제가 방송에서도 시도 없이 상당히 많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요. 바로 기술입니다. 이재용 회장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해외 방문 이후에 인터뷰에서 첫째도 기술, 둘째도 기술, 셋째도 기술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는 자본주의 국가에 따라 과거 역사적으로부터 정말 무궁한 기술 발전적인 부분에 있으며, 이 무궁한 발전을 이루기까지 삼성전자는 플랜, 항상 계획을 가지고 회사를 운영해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계획에 차질이 있더라도 그 최악의 상황을 어느 정도 시나리오를 짜 놓았기 때문에 그 시나리오에 발맞춰 전진해 나아감에 따라 숱한 위기 속에서도 현 시점에 따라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가 세계 글로벌 시장에 으뜸이 가는 세계 최고의 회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나라 시가총액 1위이자 선도하고 있는 회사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 우리 삼전불패 분들 오늘 바로 뒤에 보면 상당히 기술적인 부분, 정말 중요한 소식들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 부분을 알고 주식 투자를 하는 것과 모르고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며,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그리고 따봉 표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따봉 표시 한 번씩 눌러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삼성전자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어떻게 보면은 염원을 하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삼전불패 하실 분들 역시나 다양한 이종 직접 기술 기반에 따라 삼성전자는 역시나 첫 번째도 기술입니다. 일단 이 반도체 삼성전자가 개발하고 있는 AI 추론 칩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새로운 AI 시스템을 선보일 것으로 보여짐에 따라 기술 칩 또한 상당히 많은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어떠한 방식으로 AI 칩 최강자, 그러니까 인공지능 칩에 따르는 엔비디아의 아성에 도전을 할 수 있을까? 또는 네이버와 마하원의 어떠한 분야에서 협력을 하고 있을까? 이러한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첫째는 경량화, 두 번째는 압축, 세 번째는 LPDDR로 나눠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경량화입니다. 네, 말 그 자체 경량화. 네, 글씨가 여기다 쓰니까 좀 잘 안 보이네요. 네, 밑으로 쓸게요. 경량화, 이렇게 밑으로 읽으시면 될 것 같은데, 경량화라는 뜻은 물건이나 규모, 이전보다 줄거나 가벼워졌다는 뜻이죠. 삼성전자는 마하원이라는 요번에 상당히 메리트 있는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네, 이름, 요런 게 있구나. 마하원이라는 제품을 출시했구나 정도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이 마하원 같은 경우는 데이터를 경량화하겠다라는 컨셉을 좀 잡았습니다. 똑같은 데이터라도 기존보다 군사를 빼거나 형태를 가볍게 한다라는 의미로서 데이터를 경량화한다는 것은 결국 인공지능 AI 시대에 있어 수많은 데이터를 입력해 훈련을 한 다음 그 결과를 토대로 마치 사람처럼 추론한다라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결국 AI 시스템은 귀납적인 사고를 하기 때문에 학습한 데이터가 많을수록 정확해지고, 그래서 정보가 쌓일수록 추론의 과정 역시 복잡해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거대 언어 모델인 LLM, 즉 AI용 데이터 센터가 수많은 GPU라든지 CPU 또는 AI용 연산 장치를 설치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병목상과 전력 효율이 있어 그러한 부분을 좀 해결을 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삼성전자는 앞으로 이러한 미래성 가치에 따라 기술력이 점점점 커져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삼성전자가 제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전기, 그러니까 전력 문제입니다. 네, 전력. 네. 어떻게 보면은 이 전력 효율이 상당히 일단 엔비디아가 새롭게 발표한 AI 칩, 이 B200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전력상 1000W가 넘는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노트북이나 PC 하나의 전력 소비가 어느 정도 되신지 아시나요? 우리 삼전불패 하실 분들, 대략적으로 65W 정도 되는데요. 그러면 엄청난 전기를 사용한다는 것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손바닥만한 칩 두 개 돌리는 데 있어 이 반도체 칩 자체가 상당히 에어컨 소비 전력보다도 훨씬 더 크나큰 전기를 먹는다라 볼 수가 있겠고, 메타는 올 연말까지 AI 인프라 구축을 위해 엔비디아 GPU H100을 무려 35만 개나 확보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35만 개에 따라 계산 수칙을 한다면 상당히 많은 전력 효율이 나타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상황은 모두 어떻게 보면 좀 돈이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어디까지나 다 돈이죠. 결국 이 상황은 어떻게 보면 엔비디아의 H100의 최소 가격은 25,000달러, 대략적으로 3,300만원. 범용 D램 가격에 따라 무려 6배에서 7배까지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어마어마한 설비 투자에 매달 폭탄 맞듯이 나오는 전기요금의 유지비까지 나타난다면 결국 삼성전자는 이러한 부분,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고민을 좀 털어줄 수 있는 기술력에 따라 상당히 많은 부분들을 효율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삼성전자는 데이터를 어떻게 압축을 함으로써 경량할 것인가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현 시점에 따라 이러한 것들을 알고리즘을 통해서 현재 시스템 현황을 만들어간다를 볼 수가 있겠고, 어떻게 보면은 먼저 대표적으로 압축의 첫 번째 방법은 pruning입니다. Pruning. 영어 사전에서 prune은 바로 가지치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는 이제 나뭇가지의 불필요한 부분을 다듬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반도체 시장에서 삼성의 마하1에는 이 pruning 알고리즘이 심어져 있습니다. 즉, 그 말은 데이터 가지치기를 한다는 뜻으로서 어떻게 보면은 AI의 불필요한 부분을 솎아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떤 입력값을 원하는 출력값으로 만들기 위해서 가공을 하는 매개 변수라든지 이른바 파라미터라는 게 저장되어 있으며, 결국 AI의 발전에 따라 파라미터 수가 늘어나고 있고, 결국 메모리에서 GPU로 이동하는 터널이 맨날 이 파라미터 때문에 막히고 열이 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결국에 메모리 안에서 극심한 교통 체증이 해결하기 위해 가지치기를 하고 있는 만큼 상당히 메리트 있는 부분, 장점을 살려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기술적인 부분, 엔비디아의 고민을 삼성전자가 풀어줌으로써 미래성 가치에 따라 정말 크나큰 돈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으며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을 상호작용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이렇게 기술적인 부분이 조금은 어려울 수는 있지만 이러한 부분들도 있구나. 삼성전자가 실로 튼튼한 부분, 가려운 부분을 잘 긁어주고 있기 때문에 미래성 가치에 따라 장기 투자 플랜을 구축시켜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